들고 접고 가면서 밀고. 하나, 둘, 셋, 넷. 들고 접으면서 중심 앞으로 가요. 발 틀고 누르면서 밀고. 자, 들고 접을 때 앞으로 발 틀고 밀고. 들고 접고 틀어놓고 들고 접고 틀어놓고 또 들고 들 먼저 들고 접고 접을 때 앞으로 가요.
들고 접고 아, 아.
네. 접을 때 앞으로 틀어놓고
접으면서
들고
그 다음에 발 밀고. 네.
선생님 앞 해야 돼 또.
발 해서 틀고.
들고 접으면서 이동하고, 아, 접으면서 이동하고,
아, 이제 현타 온다 이거. 이거 자꾸 뒤로 중심이 안 가요, 관장님.
뒤에 발 들지 말고요.
아, 이렇게
예.
뒤에 발 들지 말고요. 중심만.
예, 그냥 이렇게 딱 중심만
중심만
네.
해. 들고
틀어서 어, 귀 앞에서 밀어야 돼요.
중심만 이동하고
<laughs> 동작 하나 더. 그리고 이제 또 여기서 앞으로 아, 접을
틀면서 이동하고
들, 예, 들어서 예.
때가 접을 때 이렇게 하고 올리면서 틀고 아, 접어놓고
아니, 올리지 말고 접어놓고 틀어놓고
이동하고.
틀어놓고 발 모아서 밀어요.
발 모아서 그냥 밀어요. 예.
참 이동하다 <laughs> 발이 옆으로 안 움직여.
들고 중심 가고 이렇게 앞으로 가야 되죠, 관장님.
예, 갔어요.
그래서 틀고
그 다음에 발 틀어놓고 모아서 밀고.
밀고
예.
이제 이따가 이렇게 와서 아, 와서 들 때 그 관장님 발 옮겨요? 틀어요?
그 상태 그냥 그대로 틀어요.
아, 이렇게 틀고
예. 그 다음에 올라와서 밀어주고.
밀어주고
예.
앞으로 밀, 밀고 틀고 중심이 뒤에 있어요 지금.
예, 예, 예.
이제 올리고 아, 올리고 접어서 앞으로 가고 틀고 밀고 이렇게 중심 뒤에 들고 접어서 접, 아, 접, 접, 접고 앞으로 가고 틀고 앞으로 가고.
아니죠. 뒤에 손 들어야죠. 접어서, 예, 접으면서 앞으로 가고 발 틀고 뭐 앞으로 밀어주고. 예. 예. 들고 접어서 접을 때 앞으로 가고 예, 예. 앞으로 밀고.